서울현대교육재단의 국비교육과정은 실업자 교육과 재직자 교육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실업자 교육은 만 15세 이상 65세 미만인 실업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교육으로 교육비가 전액 무료이며 소정의 훈련수당도 지급됩니다. 재직자 교육은 고용보험을 납부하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교육으로 사업주가 재직 근로자의 직업능력 향상을 위해 교육비를 지원하고 정부로부터 훈련비용 일부를 환급받는 제도입니다. 재직자 국비교육은 카페브런치 과정, 소믈리에 과정 등을 통해 교육 이수 후 누구나 전문가로 등용될 수 있습니다. 실업자 국비교육은 국가 기술 자격을 부여하는 과정과 전문기술 인력 양성과 공급, 인력난과 실업문제 해소에 기여하는 국가기관 전략산업직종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현재 국비교육은 국민 내일배움카드로 통합되어 관리됩니다. 유효기간은 더 넉넉하게, 지원금 수준은 더 높게 변경된 국민 내일배움카드로 전 국민이 다양한 직업능력 개발 훈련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직업훈련을 희망한다면, 새로운 직업으로 도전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서울현대교육재단의 국비교육으로 시작하세요.